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백팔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봉독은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를 갈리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 주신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을 찬송하오니 주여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 속에 매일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주님을 찬송하는 소리가 끊이지 아니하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 우리의 입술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며 감격하며 기뻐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참된 승리를 누리게 하시는 우리 주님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은혜를 망각하고 죄악 가운데, 그 미혹 가운데, 유혹 가운데 빠졌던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 보혈 그 은혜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높이며 우리 주님과 참으로 함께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일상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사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아멘. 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고대 시대에서는 오늘날 같이 어, 어떤 뭐 보물이 있을 때요, 어, 귀한 것이 있을 때 뭐 은행이나 물건, 물건을 맡겨두는 어, 그런 곳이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 빈번한 전쟁이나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일이 생기면은 이제 값진 물건들을 어딘가에다가 숨겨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만이 아는 장소, 공간에다가 어, 숨겨두고 이렇게 묻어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 소설, 뭐 예전 뭐 명작 이런 것을 또 소설을 보게 되면은 그런 보물들을 이제 누가 어디에 숨겨놓은 어떤 보물 이러면서 보물을 찾아가는 스토리를 다룬 것들이 어, 있는 것을 봅니다. 밭에 감추어진 보화도 이제 그렇게 이제 숨겨져 있는 것이죠. 누군가만 알고 있는 아주 값진 보화인데, 그런데 다른 누군가가 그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현재 밭 주인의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보물을 그 자리에 이제 그대로 이제 숨겨둔 그 자리를 알고 있으니까요. 그리고는 이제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서 보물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 가질 만큼의 그만큼의 이제 또 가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냐라는 것입니다. 기회비용이 발생하여서 다른 곳에 필요한 소유는 오히려 쓰지 못해 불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본문의 그대로 이제 문자적 그대로 본다라면요. 그러나 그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천국을 소유한 기쁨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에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도 마찬가지로 극히 값진 진주를 만나니까 어떻게 합니까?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 진주를 사는 것이죠. 바로 그것에 가장 큰 기쁨이 있기에 그것 외에 다른 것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보물이기에 이것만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가져야 되기에 자신의 것을 포기하고 그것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뭐 자신의 재산을 뭐 다 포기하고서 어, 천국을 살아, 어, 뭐 그런 이제 뭐 은행에 뭐 자기 돈을 다 뭐 저기 해라 이런 것이 아니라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세상 어느 곳과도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을 다 포기하고 내가 따르며 세상의 그 어떤 가치보다도 더 귀하다라고 여기며 바라볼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이죠. 어, 여전히 다른 진주들이 좋다면, 세상의 다른 것들이 좋다면 어떻게 그 값, 값진 그 진주를 소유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을 향하여 한쪽 발을 들여놓고 천국 쪽으로 한쪽 발을 들여놓고 양다리를 걸친 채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곳을 향하여 서 있는가? 어느 쪽에 있는가? 우리가 생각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천국의 사람으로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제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의 비유가 등장하는데요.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물을 치매 물고기가 가득한데 어, 물고기들을 이제 걸러내는 분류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버립니다. 어, 좀 표현이 조금 특이하게 어, 생각됩니다. 좋은 것은 뭐 그렇다 셈치는데 못된 것이라고 표현하니까 조금 어, 의아합니다. 못된 것에 해당하는 단어를 원어 성경에서 보니까 사프로스라는 어, 헬라어가 사용되었는데 이 사프로스가 썩은, 부패한, 쓸모없는 이란 뜻을 가집니다. 어, 잡아온 물고기인데 쓸모없는 무익한 부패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반대로 이 본문의 좋은 것에 해당하는 단어는 칼로스라는 단어인데 이 칼로스 헬라어는 어, 선한, 좋은, 아름다운, 고상한 이런 뜻을 가집니다. 비교가 확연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날에도 그렇다는 것이죠. 사십구 절과 오십 절 말씀 보면요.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의인과 악인을 갈라내는 기준, 선한가 부패하였는가? 선함은 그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안에서 거듭난 자들이 맺어지게 되는 열매인 것이죠. 사실은 거듭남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거듭나지 않았다면 선한 열매를 맺을 수조차도 없습니다. 거듭난 자들은 매일 그렇게 아름답게 열매 맺는 자로서 자라가는 것이죠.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찾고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는 사람과 같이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는 진주 장사와 같은 그런 삶인 것이죠. 그렇게 천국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며 영생 복락을 누리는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넌 천국의 비밀을 아는 우리가 천국을 나누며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습관적으로 삶 속에서 나오게 되는 세상에 속한 것, 더럽고 추악고 무, 추악하고 무익한 것들 다 내려놓고 하늘에 속한 복을 기뻐하고 누리며 나누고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베푸신 후에 이제 고향으로 가셔서 회당에서 가르치십니다. 네, 오십삼 절에 보니까요. 어, 가르치심과 또한 능력을 베푸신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능력을 베푸실 때 어떻게 됩니까? 많은 무리들이 예수를 보고 따랐죠. 그런데 고향에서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는 그저 어 저거 목수의 아들인데, 어 저거 엄마가 마리아 아니야? 어 쟤 형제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인데 너희들도 지금 우리랑 함께 있잖아. 근데 쟤 예수 뭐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상하게 보고 그렇게 어, 잘못된 시각을 갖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듣는 그 천국 복음을, 그 능력을 누리고 받을 생각도 없이 오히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을 봅니다. 고향에서 이렇게 배척받으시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에 의해 거절 및 고발당하시고 죽으실 것이라는 것을 또한 암시되어지는 그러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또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지금 우리가 예수를 알고 믿고 있다라는 것이 정말 복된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정말 얼마나 복된지 또 알 수 있습니다. 천국을 소유한 자에게는 소유하지 못한 자가 도저히 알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 오늘 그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간 우리 모든 권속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세상을 바라보게 하고 헛되고 무익한 것들을 향해 마음과 시선을 돌리게 하는 수많은 미혹들이 있습니다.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원망과 분노, 모든 더러운 것들이 그것에 해당됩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며 주님을 기뻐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 안에 있는 그 승리를 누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 주님의 축복이 있음을 알고 믿음으로 주님을 기뻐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며 누리며 즐거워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아시오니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위대하심을 맛보며 기뻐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여 말씀하셨으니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